삼성전자 갤럭시 울트라 시리즈, 특히 곧 출시될 갤럭시 S 이십육 울트라는 업계 최고 수준의 카메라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여러 세대에 걸쳐 국내외 최강 카메라폰 자리를 굳건히 지켜온 울트라 시리즈지만 실제로 많은 소비자들은 삼성 대신 타 브랜드 스마트폰을 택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상반기에 출시된 갤럭시 S 이십오 울트라 출고가는 천삼백 달러에 달합니다. 각종 trade-in 혜택이나 통신사 할인, 약정 프로모션을 제외하면 이 가격은 스마트폰 시장 상위권 중에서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편에 속합니다. 실제 최근 일 년간 중국발 경쟁 플래그십 모델의 경우 동일한 스냅드래곤 에잇 젠 삼 칩셋, 일 인치 크기의 대형 센서와 네 개의 오천만 화소 카메라, 동일 용량 램 및 저장 공간 등 하드웨어 사양이 거의 비슷하지만 가격은 칠백오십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와 비교하면 무려 오백오십 달러 격차. 소비자 입장에서는 실사용 체감이 오백오십 달러만큼 드라마틱하게 차이나지 않는다면 울트라 라인업 구매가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전문가들은 삼성 울트라 시리즈가 카메라, 성능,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측면에서 강점을 유지하고 있지만 높은 진입 가격이 세계 시장 확대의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프리미엄 카메라폰 시장에서의 경쟁력은 여전하지만 실질 구매력을 고려한 합리적 가격대가 시장 확장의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